저는 의정부 여자고등학교 다니는 17살 박시현입니다.
다고 그런 눈으로 욕하지 마. 난 아무것도 망치지 않아.
제가 학교 밴드부의 부장인데 <laughs> 고등학교에 약간 밴드부에 대한 그 로망 있잖아요. <laughs> 뭔가 그런 걸 품고 들어왔는데 없다는 거예요. <laughs> 밴드부가 사라졌다는 거예요. 너무 슬퍼가지고 밴드부가 없어서 만들었어요. <laughs> 그게 말해야 되나? 근데 이제 여러 사람이랑 하는 거잖아요, 밴드는. 근데 제가 옆 사람을 엄청 쪼아먹는 <laughs> 긁는 성격이라 이번에도 그럴 것 같아서 나온 것 같아요. 뭔가 학교 공연이나 이런 데 나가본 적은 있어도 이렇게 큰 무대에 나가본 적이 처음이라서 지원하기도 했고, 사실 음악이 안정적인 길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아직 부모님이 약간 반신반의 하시는 느낌이라서 아, 제가 좀 진심이다 이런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나오게 됐습니다.
이제 뽑힌다라는 연락을 딱 줬을 때 어땠어요?
<laughs> <laughs> 진짜 뭐지? 잘못 온 건가? <laughs> 이게 심사 기준이 어떻게 된 거길래 <laughs> 뽑혔나 싶기도 했어요. 네.
친구들은 뭐래요? 이거 나간다고 하니까.
엄청 가깝고 자주 만나는 친구들 말고는 노래 부르는 걸 잘 안 들려주거든요. 그래서 친구들도 뭔가 가벼운 그거겠거니 <laughs> 싶어 하는 것 같아요. 서울 가는 거면 맛있는 거 사와라 이 정도? <laughs>
왼손잡이에 필요한 감정은 뭔데요?
되게 반항적이고 약간 저번에 녹음할 때 들었던 것처럼
나 왼손이라고! 근데 어쩌라고 왼손잡이인데. 지금 이게 이 노래 나올 때만 해도 왼손잡이는 밥 왼손으로 먹으면 할아버지들이 때리고 그랬다니까.
노래 부를 때는 나쁘게 부르세요. 난 나쁜 사람이야.
뭔 상관이야 약간 <laughs> 이런 건데 그거 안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 첫 번째는 흔해 보이는 거? 나왔던 친구가 나왔던 개성을 가지고 하는 그런 게 싫고 되게 보지 못했던 사람이다 싶어요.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싶어요. 강렬한 인상을.
아무것도 망치지 않아. 나 왼손잡이야.
오! 너무 좋아요. 이거야.
좋아 좋아.
이거였어, 이거.
두 번째는 삑사리 나는 거? <laughs> 그냥 공연 때 실수하면은 관중도 없으니까 너무 적막해질 것 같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게 좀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음악을 한다는 걸 부모님한테 어떤 모습을 보여드려야 설득시킬 수 있을까? 뭔가 안심을 줄 수 있을까?
이런 게 고민인 것 같아요. 지금 알바를 계속 하고 있는데 일단 뭘 녹음하려면 장비가 있어야 되잖아요. 부모님한테 막 엄청 비싼 장비를 사달라고 했는데 만약에 제가 성과가 안 나오면 이건 정말 너무 미안한 <laughs> 일이잖아요. 그래서 알바를 해서 지금 저축하고 있으니까 그걸로 장비를 사서 아마추어들 노래 올리는 곳에 업로드하면서 지금처럼 할 수 있는 만큼 계속 활동하고 싶어요.
시현 학생한테 음악은 뭐예요?
되게 <laughs> 철학적인 질문. 이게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다른 선택지가 없다고 해야 되나? 제가 되게 변덕스럽거든요. 뭐도 배워보고 뭐도 배워보고 이랬는데 음악처럼 뭔가 이렇게 확신이 드는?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거다라는 확신이 드는 게 없는 것 같아서 약간 수단 같은 것 같아요. 사는 수단? 물 먹고 음식 먹고 하는 것처럼 뭔가 되게 당연한, 아유, 약간 오글거리는데 <laughs> 당연한 존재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부모님한테 하는 말 한번.
부모님한테 하고 싶은 말인데요. 뭔가 노래도 많이 안 들려주고 확신이 없는 것 같지만 저 나름대로 계획도 있고 돈도 모으고 있으니까 한 번만 저한테 부모님이 신뢰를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딸내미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. <laughs>